최근 중국의 유명 연예인이 한국과 자이언트 판다 푸바오에 관한 망언을 했다가 오히려 자국민들에게 몰매 맞는 일이 벌어져 화제를 모았습니다. 한국과 마찬가지로 중국 내에서도 푸바오는 각종 루머와 의혹들이 확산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다소 민감한 주제인데요. 과연 어떻게 된 상황인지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중국은 지난달 한국으로부터 반환된 자이언트 판다 푸바오를 둘러싼 각종 의혹들이 발생하자 이를 해명하기 위해 생중계에 나섰습니다. 중국 판다보호연구센터는 지난 28일 푸바오의 모습을 생방송으로 공개했습니다. 현지 기자는 사육사와 함께 푸바오가 지내는 워룽 선수핑기지의 내실로 직접 들어가 살펴보고 푸바오가 사과를 먹는 모습 등을 약 30분가량 인터넷으로 중계했습니다. 센터 측은 푸바오가 잘 적응하고 있다고 강조하며 이웃 판다인 빙청, 위닝과도 친숙해졌다고 설명했습니다. 다만 생방송이라는 예고와 달리 미리 편집해놓은 영상을 정해진 시간에 공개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방송에서 센터 측은 탈모 논란에 대해 탈모가 아니라 털갈이라고 설명했고, 푸바오의 정수리에 생긴 자국은 푸바오가 사육장 모서리에 기대어 잠을 자는데 그 부분에 털이 자라지 않아 생긴 일시적인 현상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최근 제기되고 있는 비공개 접객 의혹에 대해선 해명하지 않았는데요. 이에 팬들은 사전 녹화를 거쳐 편집된 영상을 방송했다는 점만 보더라도 신뢰가 가지 않는다며 의혹은 여전히 해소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이 푸바오에 대한 다양한 의혹들을 지속적으로 제기하자 갑자기 중국 현지의 유명 연예인이 나섰습니다. 그 주인공은 중국에서 아름다운 미모를 가진 것으로 유명한 여배우 안젤라베이비입니다. 그녀는 K-팝 그룹 블랙핑크 리사의 크레이지 호스쇼를 관람했다가 포르노 공연을 옹호했다는 이유로 중국 연예계에서 퇴출당할 위기에 놓여 있었지만 최근 이를 극복하고 다시 컴백 조짐을 보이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안젤라베이비는 중국 공산당을 지지하는 연예인으로 유명한데요. 그녀는 최근 중국이 푸바오를 학대한다는 의혹을 품은 한국이 눈엣가시로 여겨졌는지 중국을 옹호하며 한국이 문제가 있다는 듯한 의견을 SNS에 게시했습니다. 중국의 연예인은 자신의 SNS 계정에 업로드할 게시물을 소속사의 사전 검토를 거쳐 게시하는 것이 일반적이지만 이번에는 그렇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녀는 한국에서 건너온 판다 푸바오가 70kg이 넘어 보일 정도로 뚱뚱해서 걱정이었다며 다행히 현재는 중국에서 잘 케어받고 있어 안심된다는 발언을 했습니다. 그녀는 한국이 푸바오 관리를 소홀히 해서 70kg을 넘긴 뚱뚱한 상태로 중국에 넘어왔다고 주장한 것입니다. 그러나 자신을 지지해줄 줄 알았던 그녀의 예상과 달리 중국인들은 그녀를 질책했는데요. 성체 판다의 체중은 70kg 이상 되는 것이 일반적인데 기본적인 지식도 없이 생각 없는 창피한 발언을 했다는 것입니다. 한국을 비하하고 중국을 옹호하려다 망신당한 안젤라베이비는 해당 게시물을 재빨리 삭제해버린 상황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